오늘은 여러 시간 묵상 엑스파일 서적을 읽었습니다. 방금 목사님 새벽에 말씀 정독 시간에 많이 들려주셨던 말씀인데 다시 또 읽으니까 은혜롭고 정리가 잘 됩니다. 음, 우리가 특별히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는 것과 그리고 어, 노아와 같은 그 이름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어, 우리 각자에게 다 아이디가 있는데 평소에 목사님 아이디를 잘 지으라고 하신 말씀이 또 새삼 음, 새롭습니다. 노아의 뜻은 위로하다라는 뜻인데 인간 세상이 너무 하나님 앞에 그 죄를 죄악을 지음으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것을 쓸어버리려고 하실 때 그러나 노아를 통해서 방주를 짓게 하심으로 어, 그 인간의 생명이 완전히 끊어지지 아니하고 어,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어, 위로의 일을 했던 노아를 기억하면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아이디대로 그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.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이렇게 작은 아이디 하나라도 소홀히 지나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는 영상을 보면은 많은 분들이 그 전도 책자를 가지고 참 열심히 이렇게 찾아다니며 섬기는 모습을 볼 때에 많은 감동이 됩니다. 저도 어제 처음 두 군데 갔었지만은 이제 또 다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책자도 더 필요하고 주님 음, 길을 환경을 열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. 그리고 동참하는 모든 분들의 그 발걸음을 그 걸음걸음 주께서 손잡고 동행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. 하나님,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또 저희들의 기쁨이 되게 하셔서 함께 기쁨 가운데 주의 나라를 이 땅에 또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한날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